네, 반갑습니다. 화성 글로우팩토리입니다. 오늘 차량은 GN7 차량 글로우모션 에어 타입으로 작업을 했고요. 어, 글로우모션 에어 같은 경우는 이제 출시한 지 한 두 달 가까이 되는데, 이 에어 타입은 뭐냐면 기존에는 이제 배선 타입이라고 저희가 말을 하고 지금은 무배선 타입이라고 말을 하는데, 무배선 타입이라 그래서 배선이 아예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과정이 엄청 줄어든 거죠. 차체에서 도어로 넘어가는 배선이 이제 없어지고 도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을 해서 지금 보시면 이 차량도 이제 순정 ambient가 없는 옵션이 빠진 차량이었는데 저희 에어 방식으로 해서 순정 활성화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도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만 작업을 한 다음에 저희만의 기술 방식으로 순정 연동 그리고 또 순정 활성화까지 개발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장점은 뭐냐면, 뒤에 뒷자리 이제 어른이나 뭐 아이들이 탔을 때 뒤에만 이제 불을 줄여야 한다면 그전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줄이거나 전체적으로 껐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이 열만 이 열만 가능하세요. 저희가 지금 조수석 뒷자리이다 보니까 제가 한번 꺼볼게요. 이런 식으로 개별 제어가 되세요. 밝기 한번 줄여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 모든 기능은 저희가 배선 타입에서도 이제 어플을 만들었었지만 지금 이렇게 새로운 어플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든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에어 타입도 동일하게 뭐 도어 열림이라든가 이렇게 도어 열림이라든가 뭐 공조 반응, 온도 올리면 빨갛게 되고 내리면 파란색으로 표현해주고, 그리고 후진했을 때 엠비언트 꺼짐 기능이라든가 그리고 깜빡이, 아, 제가 설정을 지워놔서 깜빡이, 이런 모든 기능까지 다 넣어놨고요. 기존에 이제 모듈 하나가 차량 전체적인 걸 컨트롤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각 도어 그리고 뭐 발밑에 풋등 마다 이제 개개인 각각 모듈이 달리기 때문에 무빙이 움직이는 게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끊김이라는 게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공조 반응도 보면 예, 무빙이 엄청 부드러워졌다는 거. 이게 그전에는 하나의 컨트롤이 적용을 하다 보니까 용량이 조금 모자른 부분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용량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이런 프레임 자체를, 움직이는 자체를 저희가 좀 개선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공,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시공 부위는 기본 도어 네 군데랑 대시보드 좌측, 그리고 우측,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핸드폰 수납함, 발밑에 풋등. 예전에 고객님들께서 풋등이 너무 밝을까봐 고민 중이다, 뭐 풋등이 너무 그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풋등만 이제 조절이 가능하냐 라는 질문을 좀 많이 하셨었는데, 그것도 이제 이번 모션, 글로우모션 에어 타입에서는 그게 가능하세요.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보는 게 낫겠구나. 제가 풋등만 광량을 줄여 볼게요. 그리고 색깔 풋등만 바뀌죠. 이런 식으로 개개별, 개, 개별 컨트롤이 다 가능하시다 보니까 굉장히 좀 전에 이제 소비자들이 좀 이런 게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들을 좀 많이 접목을 시켰고, 지금 업데이트를 계속 준비 중이라서 지금 기능은 여기까지지만 저희가 차차 업데이트를 계속 할 부분이라서 예전에 뭐 핸들 연동이라든가 그리고 뭐 댄스 모드 같은 경우도 이제 패턴을 좀 더 구상을 해서 업데이트 할 예정이니까요. 저희 글로우모션 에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시동 on off 세레머니도 전에는 지금 흰색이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똑같이 흰색이고, 지금 저희가 업데이트를 이거 이 스타트 시동 on off 세레머니 같은 경우는 업데이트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여기서 색깔 조정 다 가능하세요. 이런 식으로 조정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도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